이 뒤쪽 커버하고 이 위쪽 커버가 있는데 위쪽 커버를 먼저 덮으시면 안 됩니다. 그러면 나중에 이 아래쪽 커버, 뒤쪽 커버를 덮을 수가 없어요.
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시고.
자, 이제 세워주시고, 자, 보시면 충분한 길이를 주셔야 됩니다. 충분한 길이를 안 주시면, 자, 이게 이만큼 여유가 있죠? 마찬가지로 이쪽도 여유가 있어야 됩니다. 이렇게 너무 세게는 안 잡으셔도 돼요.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, 자, 충분한 이게, 자, 보세요. 이렇게 갈 수 있는 길이. 자, 반대쪽도 여기서 이렇게 확인을 해보시면 됩니다. 자, 끝까지 갔죠? 네, 이렇게 여유가 있어요. 자, 반대쪽으로 이렇게 와도 여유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뚜껑을 이렇게 이제 덮어주시는데, 이 위에 상판을, 뚜껑이죠, 위에 너무 세게 이 피스를 조이게 되면 나중에 이 통이 돌아갈 때 안 돌아갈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자, 이렇게 확인 한번 해보세요. 네, 잘 됐죠? 자, 이렇게 원통을 조립.